안녕하세요. 구미원룸매매 전문 부동산 구미 부동산이야기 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구미시 인의동에 위치한 다가구주택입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곳은 인동 메인 상권 바로 옆 2차선 도로입니다. 상업지역 옆인 만큼 다양한 업종의 상가들이 입점해 있고요. 시내버스 정류장도 도보로 이동 가능한 만큼 현저하게 낮은 공실률을 보이는 지역입니다. 전세대 신축급으로 리모델링까지 완료한 후 현재까지도 잘 운영되고 있는 오늘의 매물. 영상 후반에 상세 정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건물 외관 모습입니다. 베이지, 차콜 색상 조합으로 트렌디하면서도 시인성이 좋습니다. 일직선의 긴 형태로 편의성 좋은 주차장입니다. 주차 가능 대수 8대입니다. 4채널 CCTV 실시간 확인 가능한 건물 내부입니다. 세대 구성은 1층 주차장, 2층 미니투룸 넷, 3층 미니투룸 넷, 4층 미니투룸 둘 투룸 1로 총 11가구 구성입니다. 미니투룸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젊은 감각을 느낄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세팅된 부엌 겸 거실입니다. 최신 오피스텔 스타일의 메인룸입니다. 수납 공간도 여유있게 들어가 있고요. 보기 드물게 전호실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최근에 완공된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가 보이는 옥상입니다. 최종 매물 상세 내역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매 예상금액 7억입니다. 대지 64평, 건평 112평, 총 보증금 2억 4,900만, 은행 융자 2억 5천만, 이자 공제 후 순월세 202만원, 인수금 2억 100만원입니다. 지역 내 유일한 대학교 통학버스 경유지가 인근에 있어 학생들의 수요까지 보장된 매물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요. 구미 부동산이야기 이소장이었습니다.